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송치수 실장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리뷰할 제품은 일반 스케이트보드, 스트릿 스케이트보드, 그리고 요우에서 나온 스페인 브랜드죠. 요우에서 나온 스트릿 서핑보드, 서프 스케이트라고도 하고요. 그리고 또 밀러, 역시 스페인에서 생산되는 밀러 서프 스케이트, 서프 휠이라는 서프 스케이트 스트릿 서핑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릿 서핑보드랑 일반 스케이트보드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렇게 어떤 각도의 차이인데요. 내가 카빙을 했을 때 스케이트보드는 이 정도의 이제 카빙감이 들어가고요. 요우랑 밀러 서프 스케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에서 땅에서 실제 바닷가에서 타는 서핑의 느낌 재현하는, 비슷하게 재현하고자 해서 나온 제품군이고요. 요우의 이 트럭 부분 보시면 확실하게 이런 식 조금 더 틀리게 돼 있죠. 일반 스케이트보드랑 완전히 다른 트럭 구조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확실한 린각이 들어가서 그 바닷가에서 서핑을 탈 때처럼 그런 서핑의 느낌을 재미를 살릴 수 있게 만든 제품이고요. 밀러 제품의 경우에는 요 두 가지 일반 스케이트보드와 스트릿 서프의 중간 정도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린각을 줌으로써 역시 바닷가에서 파도에서 타는 서핑의 느낌을 살리게 된 보드입니다. 서프 휠, 서프 스케이트. 자, 그럼 한번 타보고 타본 후에 느낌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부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의 push-off 없이 올리고 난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면 이 스프링 3단계로 이 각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현재 강력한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러운 서핑의 느낌을 가고요. 중간이나 조금 더 얇은 스프링을 교체 장착하시면 더 확실하게 엣지가 확실하게 확확 들어가서 조금 더 다이내믹한 서핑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요. Push-off 없이 좌우로 앞발의 toe edge, heel edge만으로도 보드가 전진을 하고 그런 바닷가에서 파도에서 서핑 느낌을 충분히 잘 살린 그런 서핑 스트리트 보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핀으로 고정을 하시면 일반 크루저보드, 일반 스케이트보드처럼 똑같은 트럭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. 또 한 가지, 여러분이 갖고 계신 스케이트보드나 롱보드, 크루저보드에 이 서프 스케이트 트럭만 구입하셔서 장착을 하시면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요 트럭은 칼리버 트럭입니다. 이 밑에 부분이 특허를 받은 서프 스케이트, 요 서프 스케이트 트럭이고요. 일반 트럭에 요걸 장착을 하시면 여러분의 스케이트보드, 롱보드에도 크루저보드에도 서프 스케이트의 느낌을 충분히 가실 수가 있습니다. 밀러 디비전, 밀러에서 나온 서프휠, 스트릿 서핑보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간단하게 타본 느낌은 일반 스케이트보드나 크루저보드, 롱보드보다 조금 라이딩 했을 때 좀 감칠감만 나는 라이딩감? 그러니까 엣지가 충분히 들어가면서 이렇게 파도 위를 넘실넘실거리는 그런 느낌, 예, 좀 재미있는 그런 서프 스케이트의 느낌을 가졌고요. 다른 서프 스케이트나 carveboard, 스트릿 서핑보드보다는 조금 더 앞에 트럭 부분이 뭐라 그럴까, 일반적으로 조금 더 스케이트보드다운, 네, 그래서 덜 휘청휘청거리는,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타실 때 일반 그 서프 스케이트보다는 이게 조금 더 안정적인, 훨씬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스트릿 서핑보드인 것 같습니다. 자, 올여름 바닷가뿐만이 아니고 육지에서도 즐거운 서핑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 피스.